오늘 하루 입 밖으로 꺼낸 말이 몇 마디나 되십니까? 아마 여보세요 스팸 전화 받은 거 말고는 한마디도 안 한 분들 계실 겁니다. 해가 지고 거실에 어둠이 깔리면 덜컥 겁이 나죠. 나 이러다 고독사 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괜히 주소록을 뒤적거립니다. 김 부장, 박 사장, 고등학교 동창 철수. 그런데 막상 버튼은 못 누르시죠? 이 시간에 전화하면 주책이라고 욕하겠지. 저번에 보니까 걔는 친구들이랑 골프 치러 다니던데 나만 이렇게 초라한가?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져서 전화기를 덮어버립니다. 그리고 생각하죠. 아, 내 인생 실패했구나. 여러분, 제발 그 생각부터 뜯어 고치십시오. 그건 실패가 아닙니다. 원래 강한 것은 혼자 다니고 약한 것들이 떼를 지어 다닙니다. 호랑이가 외롭다고 친구 찾아다니는 거 보셨습니까? 사자가 동창회 나갑니까? 지금 당신이 혼자라는 건 당신이 무리에서 도태된 게 아니라 이제 비로소 남 눈치 안 보고 내 멋대로 살 수 있는 자유를 얻었다는 뜻입니다. 지금부터 그 증거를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친구가 좋다고요? 지난번 동창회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. 만나서 무슨 얘기 하던가요? 삼십 년 전 고리타분한 옛날 이야기 아니면 지들 자식 자랑 돈 자랑뿐입니다. 우리 아들이 이번에 대기업 갔잖아. 내가 이번에 땅을 샀는데 말이야. 그 소리 들으면서 속으로 무슨 생각하셨습니까? 아, 배 아파. 괜히 왔네. 하고 소주만 들이키지 않으셨나요? 그뿐입니까? 계산할 때 되면 더 가관입니다. 왕년엔 내가 쏜다며 큰 소리 치던 놈들이 나이 먹으니 서로 눈치만 봅니다. 신발끈 묶는 척, 화장실 가는 척. 그 꼴 보면서 현타 오지 않으시던가요? 이게 친구입니까? 아니면 서로의 외로움을 담보로 한 시간 낭비입니까? 그런 자리에서 억지 웃음 짓고 돌아오는 길, 그게 집에서 혼자 티비 보는 것보다 백 배는 더 공허하고 비참한 겁니다. 가족은 또 어떻습니까? 피는 물보다 진하다지만 돈 앞에서는 피도 상하더군요. 부모님 장례식장에서 육개장 국물 식기도 전에 유산 싸움 나는 거 뉴스에서만 보던 일 같죠? 천만에요. 바로 옆집, 아니 우리 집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형님이 더 가져가는 게 어딨어? 내가 보셨잖아. 돈 몇 푼에 형제가 원수되는 꼴 보면 차라리 고아인 게 낫겠다 싶을 정도입니다. 사람 너무 믿지 마십시오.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는 법입니다.
그럼 혼자서 뭘 해야 하냐고요? 일단 그놈의 등산복부터 좀 벗으십시오. 산에 갈 때 입으라고 만든 옷을 왜 결혼식장에도 입고 가고 동창회에도 입고 갑니까? 떼지어 다니면서 형형색색 등산복 입고 우리가 남이가 외치는 모습, 죄송하지만 젊은 사람들 눈에는 외로움에 발악하는 좀비떼처럼 보일 뿐입니다. 진짜 멋진 중년은 혼자 있을 때 빛이 납니다. 남보라고 입는 게 아니라 거울 속에 나에게 예의를 갖추세요. 집에서 혼자 밥 먹을 때 양푼에 밥 비벼서 허겁지겁 드시지 마십시오. 예쁜 그릇 꺼내서 정갈하게 담아서 나 자신을 대접해 주십시오. 김 부장, 누구 아빠가 아니라 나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연습. 그게 바로 고독을 궁상이 아니라 품격으로 바꾸는 기술입니다. 혼자서도 단정하고 우아한 사람, 그런 사람은 늙어서도 냄새가 아니라 향기가 납니다. 그리고 제발 입 좀 닫으십시오. 나이 먹을수록 입은 닫고 지갑과 귀를 열라고 했습니다. 자식들한테, 며느리한테 라떼는 말이야 훈수 두지 마시고 그 시간에 책 한 줄 더 읽으세요. 지혜가 쌓이면 말이 줄어들고 말이 줄어들면 사람이 모입니다. 외로움을 이기는 최고의 무기는 수다가 아니라 침묵의 깊이입니다. 자, 이제 옷도 단정하게 입었고 마음의 준비도 됐습니다. 그럼 이제 뭘 할까요? 저질르십시오. 평생 눈치 보느라 못했던 거 지금이 기회입니다. 드럼 배우고 싶으셨죠? 배우세요. 박자 좀 틀리면 어떻습니까? 비웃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나 혼자 여행 가고 싶으셨죠? 떠나세요. 마누라 허락 이제 필요 없습니다. 육십 세, 칠십 세 인생 덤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지금이 진짜 본 게임입니다. 애들 다 키워놨겠다. 직장 은퇴했겠다. 이보다 더 완벽한 자유가 어디 있습니까? 지나간 청춘 부러워하지 마세요. 돈 없고 시간 없어 쩔쩔매던 이십 대보다 내 맘대로 시간 쓰고 돈 쓰는 지금의 칠십 대가 훨씬 낫습니다. 실패해도 쪽팔릴 게 없는 나이, 그게 바로 우리 시니어들의 특권입니다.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, 외로움은 형벌이 아닙니다. 신이 당신에게 선물한 마지막 휴가입니다. 그 휴가를 방구석에서 한숨만 쉬며 보내시겠습니까? 아니면 나만의 축제로 만드시겠습니까? 친구 전화 기다리지 마십시오. 그 빈자리를 당신의 꿈과 취미와 사랑으로 채우십시오. 무리 지어 다니는 양떼보다 홀로 걷는 호랑이가 아름답습니다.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, 그 사이를 자유와 품격으로 가득 채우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당신의 멋진 홀로서기를 응원하는 빈손의 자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